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설문으로 배우는 메이슨의 어순 트레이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손님은요, 바로 데이비드 카슨이라는 그래픽 디자이너를 한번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이분이 이러한 메시지를 전달했어요. 독특하다는 것, 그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즐기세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떻게 연설문으로 얘기를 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You have to utilize who you are in your work. Nobody else can do that. Nobody else can pull from your background, from your parents, your upbringing, your whole life experience. If you allow that to happen, it's really the only way you can do some unique work, and you're going to enjoy the work a lot more as well.
자, 여러분 연설문 잘 살펴보셨나요? 오늘의 핵심 키워드 바로 utilize, 활용하다라는 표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설문 간단하게 해석 한번 해보죠. You have to utilize who you are in your work 라고 얘기를 해서 여러분은 활용하셔야 됩니다. 당신이 누군가를요, 어디에서요? In your work에서. 여러분의 일에 있어서 당신의 독특함을 활용해야 됩니다. 당신의 정체성, 당신이 누군가인지를 활용하는 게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Nobody else can do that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누구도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Nobody else can pull from 이라고 얘기를 해서 pull, 당기는 거죠. 그래서 몸으로부터 꺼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Your background. 여러분의 이제 background는 어떤 의미겠어요? 그쵸? 여러분의 어떻게 보면은 전반적인 삶의 배경, 그러면은 혹은 from your parents, your upbringing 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의 이제 부모님으로 통해서 양육된 것들, 그런 것들은 정말 독특한 거예요. 누구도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러면요, your whole life experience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의 전반적으로 이제 있는 삶의 경험이라는 거, 그런 것들은 다 모든 개개인이 다 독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일, 그런 것들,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다 똑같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건 여러분만 할 수 있는 겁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삶의 경험을 활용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If you allow that to happen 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이 그러한 것들을 이제 허가를 해주면은, 그래서 여러분이 그렇게 하면은요, it's really the only way you can do some unique work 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의 경험이나 혹은 여러분의 삶의 배경이나 이런 것들을 일에 녹여내기 시작하면은요, 정말 독특한 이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독특한 건 나쁜 게 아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요, and you're going to enjoy the work a lot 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경험에서 나온 것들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되니까 여러분은 훨씬 더 즐기게 될 겁니다. 또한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오늘은 우리가 배워야 될 것들 한 번 더 다시 떠올려 주시면서 우리 연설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utilize라는 거 이제 활용하다죠. 우리는 조금 다른 동사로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You have to utilize who you are in your work. Nobody else can do that. Nobody else can pull from your background, from your parents, your upbringing, your whole life experience. If you allow that to happen, it's really the only way you can do some unique work, and you're going to enjoy the work a lot more as well.
자, 오늘의 핵심 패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것을 활용하다라고 얘기를 할 때 utilize라는 동사를 사용하고요. 그것보다 조금 더 포괄적인 의미로 사용하다, 이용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요, use라는 동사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둘 다 어순 구조는 같아요. 무엇을 사용해요? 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가 use 뒤에 사용하는 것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떤 특정 목적으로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요, 전치사 for 넣어주시면 좋아요. 이건 utilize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활용하다라는 그 뜻 안에는 어떠한 것을 활용하는 것, 조금 더 이익을 위해서 조금 더 스마트하게 활용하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엽적인 의미라 포괄적으로 더 많이 쓸 수 있는 표현 use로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첫 번째 문장으로요. EBS, 언어 배우는데 정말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요, 언어 배우는데 EBS 쓰시면 좋아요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You can use 동사로 말씀해 주시면 되니까요. You can use EBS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 아우, EBS 쓰시면 돼요. EBS 사용하시면 좋아요. 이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목적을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전치사가 뭐가 필요하다? 그렇죠. for가 필요하다. 그런데 언어를 배우는데 라는 목적을 얘기를 하고 싶을 때 배우다 learn 넣어주시면 되니까 for learning languages, 영어를 배울 때는 for learning English 이렇게 여러분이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죠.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시작. You can use EBS for learning languages, for learning English. 이렇게 여러분이 다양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저 주로 휴대폰을 사용해요. 어떠한 목적으로요? 사진을 찍는 목적으로요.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볼게요. 그럼 저 주로 뭐 써요? I usually 동사 혹은 I normally 동사로 말씀해 주시면 되니까 I normally use my cell phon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어떠한 목적으로요? 사진을 찍는 목적으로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사진 찍을 때 take a photo, take a picture 이런 것들 많이 쓰시잖아요. 그럼 ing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for taking photos 이렇게 여러분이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시작. I normally use my cell phone for taking photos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For photos라고 얘기를 해주셔도 좋아요. 명사의 형태로 얘기를 하거나 혹은 ing 형태로 얘기를 해서 목적을 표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번에는 약간 유머 섞인 표현으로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예를 들어서 살을 좀 빼려고 이제 저희 집에 헬스 자전거를 샀다라고 해보죠. 그래서 막 하다가 한 이틀 쓰고는 아, 힘들어. 그리고 나서 이제 옷을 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상황이 되죠? 그렇죠. 헬스 자전거가 옷걸이가 됩니다. 그런 상황으로 저희 집 헬스 자전거는요, 옷걸이로 사용돼요 라고 그렇게 연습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어순 구조가 살짝 다릅니다. 지금까지는 어떻게 했어요? 저는요, 주로 이제 제 사이클을요, 옷걸이로 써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 저희 집 자전거요, 아우, 옷걸이로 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어순 구조를 살짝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my indoor cycling bikes are used 라고 얘기를 해서 이번엔 여러분이 비동사 used로 말씀을 해주셔야 사용이 되어집니다 라고 수동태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근데 어떤 목적이래요? 옷걸이로, 옷을 거는 용도로 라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요. For hanging clothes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보죠. 갈게요. 시작. My indoor cycling bikes are used for hanging clothes. 혹은 제가 이제 사이클을 이제 목걸이로 써요 라고 얘기를 할 때는 I use my indoor cycling bikes for hanging clothes. 이렇게도 여러분이 얘기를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럼 마지막 문장으로는요, 이 장소 어떤 용도로 써요? 라고 그렇게 물어볼 때는요, What is this place? 하고 나서는 used for 이렇게 여러분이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은요, 그냥 used를 빼고 What is this place for? 이렇게 물어보셔도 좋아요. 연습 한번 해보죠. 갈게요. 시작. What is this place used for? 혹은 What is this place for? 이렇게 물어보시면 용도를 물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은요, 어떠한 용도로 쓰다라고 얘기를 할 때 use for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쯤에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봬요.